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 여러분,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죄와 사망의 법이 완전히 쫓겨내려가 버리고 우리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산다고 딱 기록되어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들이 우리를 고발한 법 자체가 우리에게 사라져버린 거예요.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모든 사람은 여전히 죄와 사망의 법이 다 저쪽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법대로 뭐예요? 사단 마귀는 사람들을 전부 다 그 법으로 고발해서 다 지옥 보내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하나님 그 역할을 마귀에게 준 것입니다. 그래서 마귀가 아직도 권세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마귀, 이 타락한 천사들을, 귀신을 이기는 통치 시스템이 이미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죄사함 이미 받았고 하나님의 아들을 거듭났기 때문에 이미 우리는 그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다. 그러니까 타락한 천사들은 완전히 저주받고 심판받은 종들이에요. 우리는 그들의 머리를 밟아버려야 돼요. 근데 이 관계가 성립이 안 되면요, 사단 마귀는 세상의 임금이 되는 거예요. 우리들의 임금이 되고 우리들의 주인 되고 우리들은 마구 자기들의 소유로 가지고 지들은 마음껏 갖고 다, 다 지옥 보내는 이런 일이 자행이 되는 거예요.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긴 통치를 이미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우리가 아들이라는 걸 믿을 때 이 모든 것이 작동되도록 이미 만들어 놓으셨다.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, 아들들이 되면 뭐다? 바로 권세를 주셨어요. 권세. 파워. 이 파워가 있기 때문에 이런 사단 마귀를 우리가 뭐요? 이기는.